네, 필수문제 팔 번입니다. 다음을 구하시오. 자, 일 번 절대값이 사인수. 쌤 이거 헷갈린다 그랬죠. 사의 절대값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지만 절대값이 사다 그랬어. 절대값이 거리를 뜻하잖아. 어디에서 어디까지 거리? 원점에서의 거리. 자, 그러면 일단 수직선을 하나 그려볼게. 이렇게. 자, 수직선을 그렸을 때, 자, 원점이 있을 거예요. 자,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사인 것은 여기에도 있고요. 거리가 사인 거. 자, 왼쪽으로도 사만큼 갈 수 있잖아. 그래서 이 문제는요, 사하고 마이너스 사가 답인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답을 적을 때 사하고 마이너스 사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 번도 마찬가지야. 절대값이 이 점 오인 수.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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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절대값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란 말이야. 그 거리가 이 점 오인 수, 어, 여기도 이 점 오, 여기도 이 점 오일 수 있잖아요. 어, 그럼 플러스 이 점 오하고 마이너스 이 점 오니까 요 아이도 답을 뭐라고 해야 되겠어? 이 점 오, 그리고 마이너스 이 점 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 절대값이 구인 양수를 물었어요. 절대값 거리가 구다. 그런데 양수를 물어서 거리가 구인 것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그죠? 구인 것은 어, 여기 플러스 구도 있고 마이너스 구도 있는데 양수를 물었기 때문에 우리는 구만 적어야 되겠죠. 자, 이번에 절대값이 사분의 삼인 음수, 거리를 얘기합니다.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사분의 삼인 거는 여기도 있고요. 자, 여기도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음수를 물었으니까 요 아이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죠.